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요즘 곤충, 국산 곤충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갑자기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뭐야? 그랬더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냉동고에서 드디어 이놈이 출연했습니다. 하하. 민규씨, 이게 뭐죠?
네, 이게 가시호리 먼지벌레라는 종류인데요.
가시호리먼지벌레.
네, 그 등화하면 자주 날라오는 그 청띠호리 먼지벌레랑 같은 속입니다.
아하. 예, 예. 오, 같은 속.
근데 그거는 잘 날라오는데 이거는 우리나라의 기록이 거의 없고 채집이 안 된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를 내가 옛날에 그 강화도에서 채집을 했어.
네,
바로 이게 그건데, 이때 그 같이 있던 게 뭐라 그랬지?
네.
많은 거? 청띠호리?
청띠호리 먼지벌레.
그게 엄청 많았어, 거기에.
네.
근데 이게 딱 한 마리 있어 나는 변인가 했는데, 그 후에 내가 이 사진을 올렸더니 종복님이 아, 이거 다른 거라고, 귀하다고. 그러면 이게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채집된 게 총 몇 마리예요?
어, 이 종은 여태까지 이게 처음입니다.
네. 아하하하하하.
이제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나, 나만 잡아본 거네?
네, 맞습니다.
으, 신난다. 근데 민규님이 또 뭐 비슷한 걸 잡았다면서요?
네. 아, 네. 그거는 호리먼지벌레라고 이거랑 비슷한 종류인데 이제 두 번째로 귀한 겁니다.
아, 오, 왜 그건 두 번째지?
이제 저 이게 원래는 제일 제가 잡은 게 제일 귀한 건 줄 알았는데 이제 그 다음에 민님이 또 채집을 하셔가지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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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총 두 마리가 잡혔네, 이거는.
네, 네.
이건 한 마리 잡혔고, 한 마리 잡힌 게 더 귀하지.
그래서 근데 그 전까지는 그거 제가 잡은 게 원래 기록만 있다고 돼 있었는데
<laughs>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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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 실제로 분포하는지 몰랐었는데 이제 두 마리나 잡혔기 때문에 아직까지 한 마리인 이게 제일 귀한 겁니다.
아하. <laughs> 근데 말이 돼? 한 마리라는 게? 아, 어떤, 이게 중화에 오긴 오는 건데, 오, 음, 어쨌든, 드디어 출토됐습니다.
많지는 않고 잘 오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종복님한테 연락했어요?
네, 했습니다.
음, 잘했어요. 내가 이거 찾으면 준다고 했거든. 이야, 그러고 보니까 좀 예쁘네.
네,
음흠, 그러면 올해 또 그 장소에 가서 한번 등화하는 걸로 좀 잡을 것 같아, 나는.
네.
<laughs> 그리고 민규님 잡은 것도 가서 한번 등화에서 잡아봐야지.
<laughs>
아하!
어? 이건 뭐지?
이거는 바로 제가 발표한 미기록 기랍잡이 중에 하나인데요.
응.
부산에서, 부산이랑 여수에서 두, 두 곳에서 지금 기록이 된 풀잎 깔따구 길앞잡이입니다.
아, 이거 전번에 나한테 여러 마리 줬는데 다, 다 어디 갔어?
네. 네. 근데 모르겠네요. 근데 이제 창고를 뒤지다 보니까 몇 마리 나왔는데, 아이고, 관리가 너무 잘못됐네요.
어허. 응. 아이, 에이망이나. 으악! 이야, 이거 정말 준 사람의 성의를 봐서도 잘해야 되는데 이거 내 잘못이 아니야. 나는 잘했는데 누군가가 이거를 막 했네.
그러니까요.
아이, 정말.
아이,
에이, 이건 가면 좀 있나?
가면은 좀 있는데 이제 여기서 너무 멀다 보니까
아, 아, 여수?
여수 아니면 부산인데, 아, 너무 멀죠.
부산? 아, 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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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다. 아이고, 아깝네. 그래도 아직 요 한 마리는 남아있네. 다행이다.
네.
에이, 자, 이렇게 냉동고를 뒤지다 보면은 추억의 곤충들이 자꾸 <laughs> 나옵니다. 이것도 한 몇 년 됐지 않았어, 이거?
이것도 이제 제가 군대 가기 전이었으니까 벌써 사 년, 오 년 돼가는 것 같네요.
아하. 우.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추억 속의 곤충들을 냉동고를 뒤지면 나온다는 거. 그리고 드디어 찾던 이거를 채, 채집, <laughs> 발굴했다는 거. 자, 여러분들도 한번 올해는 이런 신기한 곤충 많이 채집하는 한 해가 되기를 빌겠습니다. 만천도 열심히 한번 채집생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후, 드디어 찾았다. 굿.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